네, 전략주 AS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실제로 추천드렸던 전략주에 대해서 오늘 기준으로 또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26일 지난 방송 추천 종목이었습니다. 로봇 관련주 로보티즈인데요. 이미 많이 올라서 더 올라갈 수 있을까 했는데 수익률이 15%를 달성을 했습니다. 로봇 관련주 좀 없으시면 너무 소외감을 많이 느끼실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로보티즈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예, 1월 달에 그 우리가 이제 주도 섹터 종목이라고 이제 빼놓지 않고 얘기했던 게 로봇하고 소위 해서 인공지능, 특히 이제 챗 GPT 관련주들이 1월 달 시장을 뭐 이끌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 이렇게 부각되는 이유 중에 하나, 뭐 이미 CES 2023에서 발표한 부분도 있지만, 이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본격적인 투자 소식이 알려지면서 아, 이제 본격적으로 로봇 시장이 성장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기대감도 상당히 반영이 됐다라고 봅니다.
네. 네.
이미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에 미국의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사에 로봇 회사를 인수하면서 소위 얘기해서 이제 협동 로봇이라고 하죠. 사람이 하지 못하는 사람과 같은 기능을 하면서 사람을 대체할 수 있는 이런 협동 로봇 쪽을 상당히 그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 삼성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런 협동 로봇 쪽 진출, 그다음에 이제 확대를 좀 하고 있고요. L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업용 로봇 쪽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집중을 좀 하고 있는데, 워낙 이제 그 협동 로봇 쪽의 주가가 워낙 고공행진을 함에 따라서 뭐 추격 매수는 결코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후속으로 좀 더 갈 만한 종목이 뭘까라고 했을 때 이제 이 산업용 로봇으로서 로보티즈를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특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산업용 로봇뿐만 아니고 이제 특히 이제 로봇에 들어가는 감속기라고 하죠. 이 관절, 사람의 관절 부분에 해당하는 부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로봇 시장이 성장하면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들, 기술적인 부분도 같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가 가격이 이미 양봉이 지금 나오면서 올랐기 때문에 조정 시에 좀 매수를 해보는 게 어떨까. 일단 방송에서 제시하는 거는 시초가 이하기 때문에 사실 좀 조심스러웠는데 그 다음날 당일날 이제 시초가 당일날 슬쩍 오르고 다시 밀렸었죠.
네.
그러다가 이제 다시금 상승 흐름 이어졌고 일단 1차적으로는 제시했던 목표가를 일단은 뭐 33,000원대 올라선 그런 모습. 근데 이제 아직 추세가 꺾이지는 않은 것으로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단기적으로 시장이 좀 워낙 따지고 보면은 로보티스 같은 경우에도 24,000원대에서 3만 원대, 얼추 한 25%가량, 30%가량 단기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시장이 살짝 조정을 주거나 전체적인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될 경우 차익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익 실현을 하시고 차익 실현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 3만 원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조금 더 좀 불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차 목표가를 일단 터치를 했기 때문에 뭐 최소한 반절 정도는 이익 실현을 하시고 요 31,000원대 지난번 그 양봉이 나왔던 요 구간대가 오늘 그 살짝 아래 터치했다가 좀 다시 반등을 주긴 했는데 요것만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좀 지켜보는 전략.
네.
로봇 관련주가 워낙 많이 갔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건 맞지만 아직 그 소위 얘기해서 산업용 로봇 쪽, 특히 산업용 로봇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회사들은 로봇 시장 성장했다는 수혜를 받고 있다는 점에서 본다라면은 로보티즈가 아직 꺾이지는 않았다는 거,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CES 2023의 주목과 함께 이 삼성전자 대기업의 로봇 관련주 투자로 상승 바람이 크게 불었던 테마입니다. 사람의 관절에 해당하는 로봇 부품 생산하는 기업 로보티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 사업 상승과 동반될 수밖에 없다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기술적으로 아직 추세는 꺾이지 않았고 조정이 나오면 매수도 유효하지만 이 3만 원 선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홀딩도 의견 주셨네요. 다음 종목입니다. 지난달 21일에 매수했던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 좀 말하기가 너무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아, 예, 맞습니다.
전문가님께서 너무 올라서 약간 걱정된다라고 하셨는데 또 올랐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예.
네, 어떻게 이렇게 들고 계시는 분이 계셨을까요?
쉽지는 않을 것을 보고 있고요.
그쵸? 네.
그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뭐 부분적으로 이익을 챙기면서 이건 소량만 가지고 가면 모를까, 이거를 계속 들고 가긴 좀 부담되지 않을까.
네. 네. 네.
일단 뭐 기술적인 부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챗 GPT가 12월 중순에 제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네.
특히 이제 오픈 AI가 개발하면서 3.5 버전 출시가 됐고, 뭐 이게 출시 열흘 만에 100만 명, 지금 뭐 얘기 들어보니까 사전 가입자가 1,000만 명가량 증가됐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또 하나 또 이슈가 됐던 거는 엊그젠가요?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이 챗 GPT 관련된 이 뉴스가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상당히 사회적으로 좀 이슈가 됐다는 부분들. 자, 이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도 이런 그 챗 GPT 관련된 AI 솔루션을 개발을 해서 상용화를 시키겠다.
네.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열풍을 불었습니다. 그래서 코난테크놀로지가 주가가 지난 그 12월 중순경에 얘기를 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23,000원, 24,000원대 상당히 저점권에서 완만하게 움직였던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 1월 달 들어오면서 고공행진을 했죠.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이제 바람몰이라고 하죠.
네. 네.
예, 이슈가 등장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돈들이 뭐 다 몰렸습니다. 굳이 뭐 코난 테크놀로지뿐만 아니고요.
네.
뭐 솔루특수나 그다음에 셀바스 AI 뭐 이런 종목들도 최근 거의 뭐 2배 이상, 100% 이상, 150% 이상 상승한 이런 이제 열풍이 불었기 때문에 많이 올라서 좋긴 한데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이제 투자자들 세계에서는 이런 종목들은 지금은 보유자의 영역이지 매수자의 영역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많이 날아가도 좋긴 하지만 항상 우리가 이제 증시 경언에도 그런 말이 있죠. 산이 높으면 골짜기도 깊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당장의 어떤 실적에 기반돼서 올라가는 건 좋은데 뭐 시장이 성장하는 건 분명히 맞죠. 하지만 당장에 이 부분들이 가시화되려면 분명히 시간이 필요하고 있다는 점. 결국은 주가가 가는 건 맞지만 단기간 고공행진 너무 많이 올랐다는 점에서는 일단 부담이 될 겁니다. 어쨌든 지금 10만 원 터치를 하고 오늘도 12만 원 터치 찍고 오늘 종가는 10만 6천 원. 아, 거의 한번 400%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날아간 건 좋은데 너무 많이 날아갔다는 점에는 부담이 되고요.
네. 네.
이제는 보유자의 영역이고 매수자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거를 들고 있지 않은 분들은 아쉽지만 지금은 쳐다볼 때는 아니라는 거. 만약에 들고 계신 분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2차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가격대는 거의 한 8만 5천 원, 9만 원인데 이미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고점이 어딘지는 이제 아무도 알 수 없는 뭐 신의 영역으로 됐기 때문에 뭐 이 부분 어디가 갈지는 저도 장담을 할 수 없겠지만 얼추 지금 뭐 8, 9분응선은 다 왔다는 점.
네. 네.
그리고 오늘 그 대량 거래가 나오고 도지형이라고 하죠. 윗꼬리가 긴 이런 양봉 형태가 나온다는 거는 차익 물량도 상당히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이제 여기서 뭔가가 조금 악재가 나오거나 주가가 흔들거리게 되면 소위 얘기해서 이제 이익 실현을 하고자 하는, 왜냐하면 뭐 4만 원대, 5만 원대 잡았던 분들도 거의 뭐 100% 이상 수익을 났기 때문에 요 차익이 한꺼번에 몰려버리게 되면 단기간 급락할 수 있다는 점, 언제 그게 나올지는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조심해야 되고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이거를 뭐 새롭게 여기서 추격 매수하는 거는 뭐 주식 매매자의 어떤 기본은 절대 아니라는 점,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챗GPT 관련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왔고 여기에 중국발 챗GPT 관련 상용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계속해서 시세 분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AI 관련 열풍은 실적이 아닌 이슈로 움직인 만큼 너무 무섭게 올라서 보유자 영역으로 정리해 주셨고요. 오늘 또 윗꼬리 길게 나온 만큼 계속해서 좀 보수적으로 이제는 바라보자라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19일에 매수했던 메타버스 관련 종목 뉴프렉스입니다. 오늘 메타버스 관련 종목도 흐름이 좋았는데요. 수익률 10% 달성을 했고요. 오늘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뉴프렉스는 또 어떻게 보실까요?
예, 뉴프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카메라 모듈 회사인데, 이제 소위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 XR 기기 이런 출시 모멘텀을 좀 가지고 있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좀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실적은 상당히 양호한데 단기적인 좀 악재들, 그리고 이제 소위 얘기해서 IT 부품주들이 조금 주춤거리고 있죠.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완만한 상승을 보이고 있다라고 그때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단 뭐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그 흐름상 본다라면은 약간 박스권 흐름에서 지금 점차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뭐 6,000원 뭐 중후반대, 6,500, 600원대를 좀 야금야금 올라오고 지금 7,000원대로 올라왔는데 이제 갤럭시 S23이 지금 이제 아마 이번 주에 본격적인 언박싱 행사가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본격적인 판매 지금 예약들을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뭐 얼마큼 흥행을 할지 과거처럼 폭발적인 그 성장세를 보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카메라 모듈 쪽, 특히 이제 카메라 성능의 고사양을 채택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뉴프렉스도 상당히 좀 카메라 모듈 회사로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부분, 요거 하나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베트남 공장이 또 본격화 가동이 됨에 따라서 4분기나 특히 상반기 실적도 상당히 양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적 모멘텀을 본다라면은 단기적으로 본다면 충분히 뭐 한 7,000원 중후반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일단 1차적으로 제시했던 가격들 한 7,200원, 300원 정도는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보고 있고요. 제가 이제 조금 가늠해 보고 싶은 거는 지난번에 7,500원대에서 한번 좀 출렁거렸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는 크게 어렵지는 않게 올라오지 않을까.
네.
다만 이제 이 종목이 뭐 급등주나 그런 성향은 아니기 때문에 완만한 상승을 보일 수는 있겠지만 요 구간대 매물대까지는 올라온 이후 또 새로운 어떤 재료 이슈 이런 게 나와주면 요 매물대를 돌파할 수 있는지 이 여부를 좀 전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데요. 그래서 혹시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은 뭐 지금은 그냥 느긋하게 편안하게 보는 그런 과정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뭐 이거는 꼭 이번 주뿐만 아니고 다음 주까지도 우리가 좀 계속 살펴보면서 완만한 상승 흐름 이어지는지 체크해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카메라 모듈 XR 메타버스 관련주 뉴프렉스였습니다. 실적이 받쳐주는 안정적인 종목이고요. 박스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또 새로운 갤럭시 모델 공개와 함께 이 카메라 부분 수혜도 예상이 되면서 7,000원 중후반까지 느긋하게 지켜보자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